경찰서를 갑니다. 이렇게 노션 페이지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환불하겠습니다. 오천 원 다시 제 품에 돌아오겠군요. 너무 좋습니다. 바디로션을 완전 대용량으로 샀습니다. 오늘 서류 받을 게 있어갖고 경찰서를 갑니다. 경찰서가 집에서 꽤 멀어갖고 어, 그래서 가야 되는데 하고 미뤘는데 오늘 갈 거예요. 민원실 어디로 가야 돼요? 서류 발급하려고.
왼쪽 길로 올라가.
오늘도 온라인 강의를 진행합니다. 벌써 이 회차가 진행이 되었고요. 제가 더 빌드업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번 일 회차에 없었던 부분이나 부족한 부분들을 좀 채웠고 자동화도 조금 더 잘 되도록 바꿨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회차가 더 지나면은 더 괜찮은 강의가 계속 계속 빌드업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강의를 아직 못 들으신 분이라면은 월마다 한 번씩 정도 진행하려고 하고 있으니 여기 참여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의 그 정기 돌봄하는 그 친구 이제 시팅 알바가 있어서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좀 날씨가 추워서 다시 패딩을 꺼내 입었고 강아지 돌봄 끝나고 이제 다시 일하러 카페로 갑니다. 오늘 돌보는 친구는 보호자님이 어, 해외로 자주 출장 가시는 분이라고 들었는데, 그래서 출장 가실 때마다 강아지 산책을 맡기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이었고 이제 다음 주에 돌아오신다고 해서 당분간은 그 친구는 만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뭔가 도움이 된 것 같아서 기쁩니다. 음... 이렇게 노션 페이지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혼자 사시거나 둘이 사시거나 아이가 있으시거나 할 때 쓸 수 있는 어, 생활비 관련 노션 페이지입니다. 어떤 생각으로 만들었냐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혼자도 그렇고 뭐 둘이도 그렇고 살다 보면은 생각보다 그 생활용품이나 식재료 관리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집에 이제 뭐가 얼만큼 있는지 없는지 이거를 잘 모르잖아요. 그냥 그 기억을 해놨다가 관리를 해야 된다든지 약간 좀 덜 효율적인 것 같아서 생활비 관련해서만 좀 따로 관리할 수 있게 페이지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분명히 뭐 둘이라고 하면은 둘 중에 한 명은 제이형이 조금 더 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한 명이 집중 관리하고 나머지 남은 사람이 이거 사야 해 이중점으로 어디 장보러 혼자 갔을 때나 아니면은 퇴근 후에 집에 올 때 여기 보고 아 이거 필요하다고 했지 사야지 하고 사서 올 수 있게 좀 둘이 같이 관리할 수 있게, 뭐 혼자면 혼자 하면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좀 관리하려고 페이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쓸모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근데 저는 저 그냥 제 거 청소하고 끝나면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 사람이 한 네 명 정도 더 들어오니까 어, 너무 좁아갖고 청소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오늘 <laughs> 가라고 해서 조기 퇴근합니다. 청소할 수 있으면 하고 싶었는데 화장실도 쓰고 방도 전부 쓰고 거실도 막 짐 다 내려놓고 이래갖고 제가 청소할 수 있는 부분이 없는 거야, 하나도. 그래서 모르겠다. 이제 사장님이 먼저 가시라고 <laughs> 하셔서 나왔습니다.
저번에 산 거 일, 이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잘 먹고 있습니다. 벌써 절반 이상 먹었고요. 오늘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뜨거운 물 녹여서 엑기스로 만들어주고, 저는 무조건 아아를 먹기 때문에 얼음을 넣어주면 됩니다. 일을 해볼게요. 다이소에 갔다 왔습니다. 어, 지금 먹을 건 줄 알고 또 랜선이 필요해서 한번 사봤고요. 아침 산책 겸사겸사 다녀왔습니다. 음. 오늘도 청소를 갑니다. 아침에 제가 좋아하는 강아지 돌봄이 있었는데 하, 진짜 억울하게 놓쳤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집에서 남은 일을 할 겁니다. 와, 그리고 어제 또 엄청난 일이 있었는데 그건 아주 나중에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청소 가겠습니다. 지금 마트 가서 사왔고요. 이거 세 개에 천오백 원, 그리고 계란은 항상 사는 거 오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아까 아침에 필요해서 이 랜선을 찾아왔는데 진짜 웃기게도 랜선을 이제 뽑아서 이 랜선이 되는지 꽂으려고 컴퓨터에 있는 걸 뽑았는데 랜선을 뽑아도 계속 컴퓨터가 인터넷에 연결이 되는 거여서 어, 이상하다? 왜 연결이 되지? 엥? 이 시간차 공격인가 싶어갖고 한 오 분, 십 분 기다렸다 계속 연결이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컴퓨터를 보니까 데스크탑인데 와이파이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 이런, 이렇게도 되는구나 싶어갖고 사실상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까 제가 혹시 몰라서 이 영수증 받아놨는데 환불하겠습니다. 오천 원 다시 제 품에 돌아오겠군요. 너무 좋습니다. 요거 환불하러 갑니다. 영수증도 잘 챙기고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산책도 하고 좋네요, 저녁에. 어우, 그래도 날씨가 풀려서 좀 걸을만 합니다. 겸사겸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털. 이제 겨울이 끝나서 밀겠습니다. 으, 좀 안 돼. 가면 안 돼. 기다려. 요, 미쳤다.
왜 뛰냐고. 바디로션을 완전 대용량으로 샀습니다. 제가 바디로션을 잘 발라야 되는 사람인데 계속 통으로 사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계속 막 통도 계속 나와, 뭐 이것도 금방 써. 그래갖고 가격 대비 가장 저렴한 바디로션을 샀습니다. 요거 그래서 리필해서 이렇게 써보려고요. 음. 향도 괜찮아요. 그냥 무난. 아. 가라. <laughs> 점심을 먹겠습니다. 요즘에는 좀 시간 맞춰서 밥 먹는 거를 좀 연습을 하고 있어갖고 제가 만든 돼지고기 볶음이랑 계란말이, 약간 비주얼이 좀 구린데요. 아닙니다. 뭐 맛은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거 먹으면서 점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일 년 정도를 현미밥만 먹고 있는데 현미밥이 생각보다 안 질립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쌀이 싸갖고 사, 쌀을 사서 먹은 적 있거든요. 근데 내가 똑같은 양을 이렇게 주먹 똑같이 먹어도 현미는 배부르거든요. 포만감도 있고. 근데 쌀은 하나도 배가 안 부른 거예요. 난 너무 신기했어. 현미의 그 포만감이 엄청나다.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저는 뭐 현미가 더 건강하다고 일단 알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현미 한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갑자기 도그메이트 정기 돌봄하는 친구가 연락이 와서 이제 돌봄하러 갈 거고요. 가기 전에 강아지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원래 산책하고 다른 데 갈 예정이라 옷을 좀 챙겨 입었어요. 대신에 산책은 해야 되니까 안전한 운동화로 신었습니다. 계속 저번부터 못했던 친구라서 오늘 드디어 하러 가서 좀 기분이 좋네요. 잘하고 오겠습니다. 와, 근데 싸다. 원피스 만 오천 원? 근데 원피스 너무 샤랄라하긴 한데 다 귀엽다. 이런 거 뭐 어디서 파시는 거야? 자랑하는 거야?
파는 것 같아.
약간.
Late night sipping coffee, penny pinching in the moonlight. I'm counting every dollar, every penny feels so.